한 명 왔다. 야미.
Don't fuck with me.
하나 더 있는데? 어?
미션 성공.
어? 눈뽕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참아야 돼. 아니 너무 어려운데? 여기 말하는 거잖아. 여기 clearing 무조건 하는데? 그냥 이러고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너무 위험한데? 이러고 있으라고? 뭐 여기 일단 여기, 아니 근데 미션 내용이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서 기다립시다. 예. 내용이 여기서 기다리는 거라. 이건 근데 소리 들릴라나? 오는 소리 들리나? 발소리 들으면 그때 핀 딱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온다. 어? 내 뒤에 있어 바로. 불인데 이거? 우후! <laughs> 두 명 컷! 아니 이걸 이렇게 갑자기 두 명이 와가지고 <laughs> 이걸 이렇게 한다고? <laughs> 아 이러니까 하지. 씨. 아니 이러니까 하지 애들이. 됐다. 존버의 맛을 알아버렸어. 아 안되는데?
큰일 났다. 이제 맛들렸다.
아 씨, 너무 짜릿한데 이거?
여러분들은 비토 존버 듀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구독 켜주시기까지 하고. 아유 고맙습니다. 예. 딱 탈출까지 하면 되겠네요. 아니 얘네들 충수 두 개 들고 오는 거 싫어요?
진짜 그강으로 하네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니 개레전드네 진짜로. 와 이게 뭐야. 맞냐 이거?
그날 해마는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게 되었다.
이게 존버라는 거구만.
새로운 맛을 알아버렸다. 이씨, 자꾸 나를 돈으로 유혹하네. 인텔방 좀, 아씨. 아니 오늘 미쳤나봐. 다 왜 이래 미션들이 다. 아니 다 존버 권장 미션들 개 많네 오늘. 오늘 왜 그러냐 이거. 아, 근데 애들이 올까요? 1층에서 존버하는 게 나을라나? 한 명 왔다. 야미.
Don't fuck with me.
하나 더 있는데? 어?
미션 성공.
어? 둘 다 수류탄을 뽑으면은 씨 개꿀이지. 아! 가라! 몬스터볼! 나가라! 나가란 말이다! 여기는 나의 place다! 저리 가라! 우마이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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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뭐야 얘 왜 그게 없어?
뭐가 많은데요? <gasps> What the fuck? 야, 얘 무장 이제 봤어. 야, 잠깐만, 내 거 그 아이템을 어디다 숨겨놓냐? 기다려봐. 아, 국룰 자리가 있긴 한데 80kg 할 때 BB만 들고 그 선생님, 그 BB만 든다는 게 그 처음에만 BB 들어도 되는. 잠깐, BB가 뭐야? 캐더 말하는 건가? 캐더 80kg? 캐더? 아, 근데 캐더, 아, 근데 괜찮아서
이 게임은 존버 권장형 게임입니다. 게임 안하는 운영자 피셜.
뭐 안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어, 뭐야, 지드동기 어디서 났대 얘? 어, 개꿀. 나가도 되겠는데? 이러면? <clears throat> 아, 근데 여기 spawn이면 좀 불안하다. 종종 오른쪽 spawn kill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D2 안 가도 되잖아. 그냥 D2 탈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쓰레기. 아, 뭐만 하면 맨날 쓰레기를 자꾸. <gasps> 야, 이러면 가능성 있어. 어, 이러면 진짜 가능성 있는데? 아니, 근데 방수킷이 저렇게 딱 나오냐? 어떻게? 어? 아, 잡아야 되나? 아! 어! SVD! 걔 무섭다, 야. 더러운 SVD 컷! 아, 근데 진짜 저건 진짜 개 무섭긴 하네. 진짜 미쳤네. 이거를 이거 끼는 게 맞나? 어, 잠깐만, 이걸 끼는 게 맞나? 이게 칸수 더 많으니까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어, 이게 훨 낫겠다. 어, 이거 되네? 저번에 혹시 안 되는 경우 많았는데. 가방 없는 것 같아요. 아, 제발 하나만 줘라. 나머지 30kg를 채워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탱비 안 나왔네. 까비. 아, 깜짝이야. 놀래라. 아니, 왜 안 죽어 이거? 야, 왜 약하냐? 아니, 너무 안 죽는데? 아, 네, 지금 무겁다라는 느낌 팍 들긴 하다. 관성 지금 존내 느껴짐.
Прямо берцы!
씨발.
Вон он, вон он, сука!
뭐야? 누르면 죽죠 그냥.
Пацан готов!
하지만 와버렸고. 습관에. 이게 뭐 탱배가 스폰하는 구역이 있다고 하는데 요런 데였나? 뭐 스폰한다 그랬거든요. 일단 여긴 없는 것 같고. 애매하네. 이런 거 막 챙겨가지고 그냥 마구잡이로 저기 뻥튀기 하자. 키로수. 총도 챙기면은 되지 않을까? 리그 같은 것도 무거우니까 될 것 같고. 아, 근데 진짜 되겠는데? 71kg. 갑바를 챙기니까 또 되네요. 칼도 껴. 아, 근데 칼은 의미가 없어요. 칼은 지금 힘이 만렙이라 포함이 안 돼. 그래서 의미가 없다. 77kg. 진짜 별로 안 남음. 야, 개 무거운데? 캐빈도 털면 되지 않을까? 약간 지금 느낌이 어떤 건 줄 알아요? 지금 뭐 억지로 폐지 줍는 느낌이 지금. 그치. 뭐가 됐든 결국에는 일단은 80kg만 채우면 되는 거라.
아, 근데 DT 존버 있을까봐 좀 겁나긴 한다. 불안한데요?
겁나신다고요?
근데 그래도 이거 더 챙겨야 돼요. 왜냐면 막 수류탄 쓰고 막 이러면은 키로수가 빠져서. 어?
오래 기다렸지, 친구야. 내가 꾹꾹 눌려 담아왔어.
<laughs> 아니, 헌납할 거 생각하지 말라니까? 우리 나갈 수 있어요. 아, 이건 마셔야겠다. 와, 개 무거운데? 아, 이제 가볼까? 82면은 충분하지 않나? 한번 가보죠, 이제. 아, 과연 있을까 없을까? 아, 존내 불안하긴 하다, 근데 진짜로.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아, 진짜. 죽여야지. 뭘 주문이야. 오! 왜 잡았어? 뭐야? 어? 잡았는데요? 야, 이거 어떻게 잡았어? 아, 또 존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더 있을 것 같은데? <gasps> 이게 뭐야? 아, 더 있는 거 아님? 아니, 안 켜졌어. 야, 얘도 캐도로 죽였는데? 사람? 아니, 어지럽네? 캐도가 국밥이구만, 아주. 어? 아주 좋아. 어, 보기 좋아, 아주.
근데 얘네 왜 이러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네? 얘가 뚝배기 없었나? 뚝배기가 아까 없었나요 아예? 눌러줄 때까지 기다리면 되나? 이거 캐도 이제 버려도 되죠? 캐도 이제 버릴게요. 솔직히 이제 끝났잖아 우리. 끝났으니까 이제 버릴게. 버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아이고, Give my life soul, give it to me, it's right there. 아, 우리 또 시로님 또 다시 한번 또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예. 일단은 정리를 먼저 다 하고 일단 그러도록 합시다. 예. 98kg 미친. SVT 그냥 버릴까? 버려도 되잖아 이거. 버리자 이거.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WT 리그를 버리고 이걸 챙기고 그런 다음에 뭐야 왜 안 챙겨졌어? 95kg? 아니 뭐야 개 떡상 개 시계 했네? 아니 미쳤는데요 지금? 97kg? 아 이제 누군가 이제 눌러주기만을 기다리면 되나? 제발 눌러주이소 막 이러면서 그냥 기다리면 되나? 켜져 있다고? 왜 켜져 있어? 어 그러네? 아 나 저거 이걸로만 봤어. 와 그러면은 끝났네? 야씨. 그러면은 80kg 떡상이 한 번만에 될 거라고는 생각 전혀 못했네요. 이렇게 해서 그럼 뭐야 80kg 이상을 예. 아씨. 아니 PMC 한 명도 안 잡은 것도 아니야. 한 명 잡았어 또. <laughs> 이게 맞나? 1트 성공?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의외인데? 아무튼 뭐 좋았네요. 재밌었습니다. 예. 뭐 성공했으면 됐지 뭐. 너무 좋았다. 개꿀이었다. 금고요? 아 금고도 뭐 털 필요 있나요? 괜히 굳이 털 필요 없습니다. 아무튼 98kg로 예, 마무리를 지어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떡상을 한 부분이었습니다. 주셨어요. 개떡상!
Exit located.